안녕하세요. 이번 영상에서는 전편 울티마 온라인을 시작하는 법에 이어서 전사로 처음 시작할 때 필요한 정보를 알려드리려고 합니다. 먼저 게임을 설치하시고 접속하시면 이동 방법을 모르실 수 있으신데요. 이동 방법에 대해서는 가고 싶은 방향으로 마우스 커서를 놓고 마우스 우클릭으로 클릭하여 움직일 수 있습니다. 이제 뉴비 퀘스트를 받을 건데요. 현재 필요한 뉴비 퀘스트는 총 4가지로 검술, 전술, 방패술, 치료술입니다. 첫째로 검술은 칼을 휘두르는 스킬인데요. 이 스킬이 높을수록 적에게 공격 시 빗나가지 않습니다. 둘째로 전술은 칼을 휘두를 때 데미지와 연관이 있는 스킬인데요. 이 스킬이 높을수록 높은 데미지를 줄 수 있게 됩니다. 그 다음 스킬인 방패술은 말 그대로 방패를 얼마나 잘 쓰는지에 대한 스킬인데요. 이 스킬이 높을수록 방패 또는 무기로 상대방의 공격을 막을 확률이 높아지게 됩니다. 마지막으로 치료술은 붕대를 감아서 회복할 때 쓰이는 스킬인데요. 스킬이 높을수록 붕대를 성공적으로 감을 수 있게 됩니다. 모든 퀘스트는 특정 NPC를 더블 클릭해서 퀘스트 창을 띄우고 수락 버튼을 눌러 퀘스트를 받을 수 있습니다. 이제 퀘스트를 받아보죠. 특정 지역을 찾아가기 위해 지도가 필요한데요. 아래 메뉴에 지도 아이콘이 있으며 클릭 시 지도가 열립니다. 지도는 확대 및 축소가 가능하며 다른 지역을 볼 수도 있습니다. 치료술을 제외한 전투기술은 현재 있는 자리에서 모두 받을 수 있으며 치료술 NPC는 현재 영상의 지도상 5에 위치하고 있습니다. 그 후 스킬을 올리기 위해 올드 헤이븐이라는 곳으로 갑시다. 몬스터를 발견했습니다. 몬스터를 공격하기 전에 먼저 공격 모드로 바꾸고 더블 클릭하여 공격을 할 수 있습니다. 강화 클라이언트 기준 공격 모드 변경 단축키는 W키이고 단축키 없이 하신다면 아래 메뉴 중에 방패 모양을 클릭하시면 됩니다. 이제 몬스터와 싸우면서 체력이 낮아졌습니다. 전사는 붕대를 감으면서 싸울 수 있는데요. 가방에 붕대가 있으니 더블 클릭하여 사용할 수 있고 더욱 편하게 단축키로 지정하여 사용할 수도 있습니다. ESC키를 눌러 메뉴 중 동작을 클릭하고 자가붕대 치료를 드래그해서 스킬창에 넣은 후 우클릭하여 단축키 지정을 클릭하고 단축키를 생성합니다. 사냥하다 실수로 죽었습니다. 현재는 뉴비 상태라서 부활 장소로 바로 이동이 되었지만 이후에 죽는다면 그 자리에서 치료사를 찾아가야 합니다. 마을의 치료사는 맵에서 확인할 수 있는데요. 하지만 길을 잃어서 어디로 갈지 모른다면 ESC를 누른 후 도움을 클릭하고 제 캐릭터가 물리적으로 갇혔습니다를 클릭하여 마을로 이동할 수 있습니다.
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 좋아요와 구독은 저에게 많은 힘이 됩니다. 감사합니다.